영순의 위암 사기 판정으로 앞으로는 눈물 없이 시청하기 힘든 드라마 나쁜 엄마인데요. 정말 가슴 아픈 육화였죠. 강호의 사고로 맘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테고 육체적으로도 이전보다 몇 배는 더 힘든 하루하루를 견뎌내야 했던 영순이었는데 결국 건강까지 놓치게 되며 정말 깜깜한 전개를 앞두고 있는 영순과 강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어질 칠 화 텍스트 예고를 보면 더 암울한 전개들이 예상되는데요. 병원에서 청천벽력 같은 얘기를 듣고 절망에 빠진 영순과 갑자기 웃지도 않고 기운도 없는 엄마를 보자 혼란스러운 강호. 하지만 영순은 이내 강호에게 모든 걸 가르쳐주겠다는 의지를 다지며 슬픔을 미루기로 한다. 각자 잘 지내는 척 허풍을 떨던 미주와 삼식은 우연히 조우리에서 서로를 맞닥뜨리고 그렇게 강호까지 소꿉친구 삼 인방 모두 재회한다. 강호는 달라진 엄마에게 무슨 일이 있음을 직감한다. 까지가 예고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소꿉친구 삼 인방이 재회한다는 내용 이외에는 죄다 암울한 내용들 뿐이죠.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세 명이 마주한 지금의 상황이 각자가 원하던 상황인 건 또 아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재회하는 이들의 상황 역시 반가운 만남은 아닐 것 같아 보이기도 한데요. 어쨌든 다음 주 이어질 칠 화에서 엄마의 건강 상태에 대해 바로 알게 된 강호가 될 것 같은데 폭풍 눈물 대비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도 첫 번째 눈물은 혹시나 하는 상황에 강호에게 모든 걸 가르쳐 주려는 영순의 모습을 보게 되었을 때가 아닐까 싶죠. 사실 웬만한 드라마에는 꼭 등장하는 클리셰와 같은 상황이라 이제는 뭐 그냥 드라마니까 생각하며 덤덤하게 볼 수도 있겠다 싶은데 세상에 배우분들의 명품 연기에 정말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된 바람직한 상황이 아닌가 싶고 정말 갈 수 있을 만큼 억울한 상황에까지 간 영순의 상황이지만 그 힘들고 모진 상황들을 결국 싸워내며 이겨내는 영순의 모습들을 보고 난 이후라 몰입이 안 될 수가 없죠. 때문에 영순의 가르침에 강호가 잘 해내든 잘 해내지 못하든 어떤 상황이 돼도 눈물을 참지 못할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눈물이라면 앞의 상황처럼 씩씩한 영순의 모습이 아니라 무너지는 영순의 모습이 등장할 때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어진 칠 화 예고를 보면 보험 관련된 서류들과 통장 등을 정리하는 영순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자신이 처한 상황에 울컥 서름이 복받친 건지 펜을 집어던지며 눈물을 흘리는 영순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아마도 앞의 상황을 시청한 이후라 무너지는 영순의 모습이 더욱 애처롭게 느껴질 것 같은데요. 현재 자신의 상황도 혼자 남겨질 아픈 강호의 상황도 너무나 걱정이 될 영순이겠죠. 선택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으니 이렇게 우는 것밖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을 영순의 상황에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그리고 이후 강호 엄마를 걱정하는 마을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니 결국 다들 영순의 건강 상태에 대해 전해 듣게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슬픈 상황에서도 빠른 전개라는 점에는 왜 이렇게 신이 나는지 제 자신이 이럴 땐 정말 밉기도 하지만 사실 굳이 영순의 건강에 대해 빠르게 알게 된 마을 사람들로 인해 어떤 변화들이 생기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어쩌다 영순의 적이 되어버린 트로백이 등장할 장면들이 기대되기도 하고 미주의 엄마 정씨와 함께할 영순의 장면들도 기대가 되는데요.
아무래도 사실을 알게 된 엄마들과 영순이 함께한 해당 장면들에서 세 번째 눈물이 터지지 않을까 싶죠. 이후에는 영순이 사라진 듯 비를 맞으며 엄마를 찾는 강호의 모습이 나오는데 분명 사라진 상황은 아니겠지만 네 번째 눈물과 함께 칠 화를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전개가 예상되시나요? 위암 말기 판정을 받은 영순, 사실을 알게 될 마을 사람들과 강호 때문에 시청자들 폭풍 눈물이 예상되는 가운데 과연 이들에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